10명의 전설적 투자자들 이야기. 주식시장에는 셀 수 없이 많은 투자자들이 오갔지만 그중 단 10명만은 시대를 넘어서 전설이라 불립니다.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숫자, 감각을 보였던 사람, 가난과 혼란을 딛고 철학을 쌓아 올린 사람, 학문 수학 심리학을 투자로 연결한 사람, 그리고 세상을 바꾼 혁신적인 전략을 만든 사람까지. 워런 버핏, 찰리 멍거, 피터 린치, 벤저민 그레이엄, 필립 피셔, 레이 달리오, 조지 소로스, 짐 사이먼스, 조엘 그린블라트, 존 보글. 이 10명은 서로 다른 길을 걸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만의 원칙을 구축하고 그 원칙을 평생 흔들림 없이 지켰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가치 투자의 뿌리, 매크로와 심리의 세계, 그리고 수학 데이터로 무장한 퀀트의 영역까지 투자의 역사 전체를 관통한 이들의 발자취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럼 고양이 샤띠와 함께 10명의 전설적인 투자자들이 만들어낸 시장의 길을 살며시 걸어볼까? 그르릉.
어린 시절 그는 특별히 뛰어난 환경에서 자란 것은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가정과 유년기를 보냈지만 주변의 혼란 속에서도 그의 머릿속은 늘 논리적 사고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숫자와 원칙, 구조와 흐름을 보는 눈이 남달랐죠. 그 소년의 이름은 조엘 그린블라트입니다. 성장하면서 그는 워튼스쿨에서 금융과 경영을 배우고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구체화합니다. 그 핵심은 가치 투자와 퀀트 분석을 결합한 시스템 투자였습니다. 데이터와 원칙을 체계적으로 조합해 효율적이고 반복 가능한 투자 전략을 구축한 것이죠. 전성기의 그린블라트는 마법 공식 매직 포뮬러 투자 전략을 발표하며 전 세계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습니다. 자신이 운영한 헤지펀드 또한 장기간에 걸쳐 초과 수익을 기록하며 실전에서도 전략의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현재 그는 투자 현장에서 물러나 교육과 저술 활동에 집중하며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이해하기 쉽게 전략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의 논리와 체계는 오늘날에도 많은 투자자들이 따라 배우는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고와 전략을 만든 인물, 그가 바로 조엘 그린블라트였다. 조엘 그린블라트는 단순한 이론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시장을 관찰하며 숫자와 원칙을 실전에 적용하는 능력을 키웠죠. 한 번은 주변 기업들의 재무제표를 분석하던 중 단순하지만 명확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수익률이 높고 자본 대비 가격이 낮은 기업이 장기적으로 성과가 좋다는 사실이었죠. 이 경험을 바탕으로 그는 마법 공식 매직 포뮬러를 만들게 됩니다. 즉, 투자자가 복잡한 시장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체계적이고 반복 가능한 전략을 수학적 논리적으로 구현한 것입니다.
그의 투자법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1. 가치와 수익성의 결합. 단순히 싸게 사는 것뿐 아니라 기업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지도 함께 봅니다. 요점 저평가된 기업 중에서도 수익성이 높은 기업을 골라 투자하세요. 2. 시스템적 규칙 기반 투자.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마법 공식 같은 체계적 방법으로 투자합니다. 요점 투자 원칙을 정하고 일정한 기준에 따라 반복적으로 실행하세요. 3. 장기적 일관성 유지. 단기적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전략을 꾸준히 지켜 장기 수익을 추구합니다. 요점 순간의 유혹이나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체계적 계획대로 행동하세요. 이 투자법은 특히 개인 투자자 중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투자 전략을 배우고 싶은 사람, 수학적 정량적 접근을 통해 감정적 실수를 줄이고 싶은 투자자, 가치 투자와 퀀트 분석을 동시에 활용해 장기 수익을 추구하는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결국 조엘 그린블라트의 철학은 원칙과 논리로 시장을 바라보고 체계적으로 실행하라는 메시지를 남겼고 오늘날에도 모든 투자자에게 체계적 전략과 신뢰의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지혜와 전략을 만든 사람이 바로 조엘 그린블라트였습니다.